주말을 맞아서 강화에 왔는데 눈이 꽤 왔어요. 날씨도 엄청 추워지고. 집에 오니까 어머니 아버지가 콩을 가마솥에 써가지고 메주를 만드신다고 하네요. 참. 여기가 저희 콩밭이에요. 지금 완전 휑하죠. 이제 고추대도 날씨 좀 풀리면 다 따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하셔 지금 이게?
어, 지금 메주 쓰려고 콩 삶고 있어.
아, 아궁이에 불이, 와, 불멍인데 이건 밤에 찍으면 더 이쁘겠다.
아, 그렇긴 하지.
어, 그래도
근데 이제 불이 뭉근해야 하니까 지금은 약한 불에서 하는 거지. 지금 소나무에서 긁어왔다.
이따 나도 좀 가서 긁어놔야겠네.
어, 마침 그래도 말라가지고 아주 불꽃이 예쁘다, 야. 이제 콩 삶지. 콩을 지금 우리 반말 삶았다, 다 때.
잣괴라고 하는 거야?
<laughs> 어, 반말. 우리가.
이거 가지고 메주 쓰는 거예요?
그렇지? 지금 콩.
야, 우리 집 진짜 완전 시골처럼 사는구나.
<laughs> 우리 레오 먹이려고.
엄마 발 조심해, 발 조심해. 뜨겁다, 뜨겁다. 어이구, 이거 엄청 잘 타네.
어, 이제 끓어올랐으니까 보니까 잘 무른 것 같아. 아이고, 뜨거워라.
발 조심해.
응. 아유, 하나 드셔봐. 어때요?
맛있다.
잘 물렀어?
조심해. 아니 근데 진짜 신기한 게 불이 아궁이로 빨려 들어간다.
어, 어. 그럼 저기 굴뚝을 낼 때 여기 구십 세 된 할아버지가 여기 굴뚝 내셨다.
그래?
어, 저기 뭐야, 방 불이 잘 들이도록.
이 집도 진지 이십 년이 넘었는데.
그러게 말이야, 어느새 그렇게 됐다.
뭘 또 갖고 와?
어, 레오 고구마.
레온 뭐 하는데 지금? 걔 티비 보고 앉았지 또.
어, 근데 고구마가 벌써 싹이 났다. 이거 봐라, 이쁘지?
먹어도 돼 이걸?
<laughs> 안 해뒀더니. 그럼.
은박지 안 싸?
그럼 뭉근한 불에서 불에 이렇게 그냥 놓아두면
어.
지가 이거, 야, 요즘 사람들이 너무 요란스럽게 그냥 그 뭐야, 응? 은박지를 싸니 어쩌니 그러는데, 아유, 그럼.
은박지에도 안 하고 그냥 한다는 거야? 메주 쓸 때 이렇게 가마솥을 열어가지고 물이 넘나 안 넘나 몇 번 저어줘야 된대요. 안 뜨거?
어, 이제, 어, 불이 세면은 이게 넘쳐.
어.
근데 지금 뭉근한 불에서 끓이니까,
잠깐만, 좀 이따. 우와.
어, 뭉근한 불에서 이게 콩이 익으니까 속까지 깊이 익는 거지. 이렇게. 엄마가 오늘은 일부러 콩물을 좀 했어.
왜? 두부 만드는 것도 아니잖아.
아이고, 야, 잘 물렸어. 이제 좀 퍼가지고 식으면 메주 만들어야겠다.
어, 고구마 살이 좀 벌어졌는데?
노랗게 나왔어?
어, 나왔어. 노랗게 나왔어.
<laughs> 아이고, 이거 좀 봐.
이거.
어때? 이건 아빠 드려.
아니, 너무 커.
아빠.
아빠, 아빠 줄 거야?
아빠. <laughs> 얘 이놈아.
뜨겁지? 얘가 이제 카메라를 들어서 찍어, 지가.
아이고, 맛있어? <laughs>
드디어 콩이 다 삶아져서.
예.
근데 아빠!
뭉근한 불에서 잘 이제 이렇게 퍼졌어.
장난감을 갖고 있습니다.
익었어, 속까지.
아빠 이거 장난감 한 개만, 한 번만 먹어봐도 돼요?
예, 물이 빠지면은 이제 밟을.
먹었는데.
<laughs> 옛날에는 이거 우리 메주 쓰는 날은 간식이었어.
다시 하나 안에 들어가야 돼.
아빠 이거 봐봐요.
이건 뭐예요?
댄디.
댄디를 가지고 있어요?
네.
지금 뭐 먹어요?
콩!
일단 물을 뺀 콩을 요 포대에 담는다고?
자, 당신 잡아요. 아마 이만큼 하면 메주 하나 될 것 같아.
아니, 많이 넣어.
많이 하면 안 밟아져요. 자, 자, 밟으세요.
올라가.
옳지. <laughs> 넘어졌다. 일어나세요. 할머니 손잡고. 으이씨야, 으이씨야나, 으이씨야나. 아이고, 아이고. 콩이 으깨져야지. 옳지. 힘. 아이고, 옳지, 옳지. 이게 절구질이야. 그렇지, 그렇지. 옛날에 할머니들 이렇게 했는데 레오는 언제 배웠지? 자, 한 번 더 절구질.
이런 걸 누가 가르친다고 되나?
옳지. 아, 으쌰, 으쌰.
서서 서서.
할머니도 할게.
자, 자.
아이쿠, 아이고 잘한다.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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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와, 이제 잘했어요.
레오도 이제 요령이 생겼어.
네, 네, 그만. 더 할 거야? 한번 열어서 봐야지 얼마만큼 됐나. <laughs> 그만하셔.
계속한대.
아유, 이제 이렇게 잘 찧어졌잖아.
이거 다 떼어준 거야?
네. 어, 콩 알이 다 이렇게 잘 찧어졌어.
할머니 여기 안 추워요?
어디다 넣을 거야? 여기다가 망 속에다가. 또 정말 예쁘지?
그러니까 무슨 메주가 이렇게 이쁘게 나왔어. 첫 번째 메주가 완성됐습니다. 김이 모락모락 나고 있는데 집 위에 올려놨고 한 두 시간 정도 말린 다음에 여기 망에다가 다시 담는다고 하거든요. 계속 만들어 볼게요. 마지막 메주가 완성이 됐어.
<laughs> 아유, 옛날에 이거 절구에서 막 찧었는데, 어, 지금 손으로 치니까, 아유, 옛날에 별명이 미운 사람한테 메주처럼 생겼다고 했거든?
손으로 탁탁 쳤네. 어.
근데 이게 마지막 지금 한 개가 지금 열한 개잖아.
이게 원래는 이게 짝수가 되어야 하거든.
어. 어, 어.
그래야지 양옆에 두 개씩 매달리는데, 그래서 이게 잘 마르면
얼마나 말리는데?
어머 여기다가 이제 내일 햇빛도 들고 며칠 마르는 거지 뭐. 그러면 요 이제 빨간 주머니 양파자루 지금 넣어가지고 그 우리가 이제 따뜻한 방에다가 좀 두면 그 곰팡이가 나지. 흰 곰팡이가 좀 많이 피면은 맛있다고 해요 원래.
이게 그럼 거의 한 달 넘게 있어야 메주가 완성되겠네?
어, 그렇지. 한 달 넘지. 어, 섣달 간장을 담아야 할까도 싶어. 섣달.
이거 갖다가 간장을 담는다고?
그렇지. 이제
너 뭐 먹어?
양파기.
너 이거 엄마가 먹으면 안 되는데.
비밀.
맨날 비밀이야. 야, 티비 꺼. 티비는 또 뭐 보고 있어?
쿠폰.
설날이네, 설날. 야, 재밌게 놀고 이것만 보고 끄는 거예요.
음, 구독, 좋아요.
갑자기 오 년 만에 된장을 뜬다고 저를 오라고 해가지고 김장 때 공개했던 된장 항아리인데
어, 뜨는 게 아니고 이게 이제 오늘 너무 위가 딱딱한 거야. 어, 여기다가
오늘 삶은 콩물을 여기에다가 부어주면 된장이 조금 소금기도 좀 없어지고 맛있어진다 그런 얘기야?
어, 이게 좀 아니 좀 부드러워질 것이고 이제 이렇게 생겼어.
이게 오 년 전에 담근 거야?
한 다, 횟수는 한 칠 년 됐지.
먹어도 돼? <laughs> 싫어, 못 먹겠어.
왜 <laughs> 못 먹어?
<laughs> 상한 것 같아.
아니야, 야, 야, 이게 왜 상한 거야?
싫어, 아, 짜.
아야, 한 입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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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입도 아니고 요거 요거.
레오 먹여, 레오.
아, 혀 <laughs> 애비가 안 먹는 걸 레오가 먹이냐? 사실 이게 몇 년 양식이야. 한 번 담그면 이렇게 항아리에다가 부어서 된장이 훨씬 그럼 맛있어.
이거를. 레오야, 할머니 불 핀대. 불 피러 가자. 오, 불 붙은 거 봐.
<laughs> 원래 이제 장작불 피울 때 이게 불쏘시개잖아.
응.
근데 지금은 솥 닦아야겠어.
이렇게 불이 타고 있는데.
어.
이거야.
아이고, 불쏘시개 야구방망이 드셨어. 위험해, 내려놔. 제발 좀. 아우, 그.
아빠가 옛날에 야구했던 야구방망이시다.
야, 근데 아동용이라 작긴 작다.
레오야. 어, 우리 레오가 써야 되는데, 아니 어느샌지 모르게 이렇게 할아버지께서 그냥 어?
어때? 밤 따뜻하게.
혹시 이렇게 해서 닦으면 그래도 깨끗해지긴 하겠다.
가마솥은 잘 간수를 해야 돼. 안 그러면 녹나고 그래.
물이 뚝뚝 오른다.
이제 솥 안은 그냥 이렇게 행주로 한번 해서 물기를 쫙 닦아.
이 불꽃이, 소나무 불꽃이 이렇게 예뻐. 어디 가니? 빙지 어디 가? 물어봐, 어디 가냐고. 어디 가? 야, 어디 가? 이걸 이렇게 채우고 있어.
레오야, 글로 들어가지 마. 뭐 네가 최근에 어린이집 못 가고 밖에 못 나가더니 뭔가 욕구불만이 생겼나 봐. 레오야, 길로 다녀. 왜 계속 흙길로 다녀? 왜 좋은 길로 다녀? 새 어딨어?
저기.